뭐야, 뭘 샀네. 명, 명품, 명품 같은데?
이거 한번 열어봐 지금. This is 집스커버리. 안녕하세요. 삼십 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랜만에 본가 집으로 왔는데요. 오늘 엄마한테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가 거의 태어나서 성인이 돼서 거의 처음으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하, 진짜 왜 이렇게 신경을 못 써드렸나 너무 반성이 되고, 제가 정말 열심히 살면서 저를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 그리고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행복하게 웃을 수 있을 때 사랑한다고도 표현하고 많은 대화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하, 백을 준비했습니다. 가방. 이 가방이랑 꽃을 준비했어요. 제가 엄마한테 꽃을 한 번도 준 적이 없거든요. 진짜 오늘 처음 주는데, 그래도 엄마도 나름 여잔데 제가 한 번도 안 줬다는 게, 아, 앞으로는 자주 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는데, 아, 엄마 반응이 너무 궁금하기는 해요. 감동을 받을지 어떻게 할지 가가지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어쩌다 보면 많으니까 좋더라.
이게 브이로그가 유행이어가지고 브이, 브이로그 한번 찍어야지.
그게 뭐, 뭐야?
엄마가 연한 핑크 색깔을 좋아한다고?
어, 옅은 핑크 좋아하지.
아니면 파스텔색? 파스타색?
파스톤, 응, 옅은 거. 검은색 이런 것보다.
이게 처음 알았네, 색을. <clears throat> 오랜만에 집어니까 좋네.
근데 다음 주에 가던가.
응.
다음 주에는 나, 응?
뭐 필요한 거 없어, 엄마? 필요한 거 없냐?
누구 필요한 거?
응.
뭐 엄마? 우리?
어, 어.
뭐 지금은 별로.
뭐 가지고 싶은 거 없어?
갖고 싶은 거?
응. 필요한 거.
비싸. 나중에 저기 회갑 때 해줘.
뭔데?
목걸이나 팔찌, 십사 케이 그런 거 갖고 싶지 진짜.
음. 가방 같은 거는?
가방? 아유, 가방은 어, 그게 안 변하고 도, 팔아도 그대로잖아.
가방은 별로야?
가방?
어.
가방은 중고에 가서 막 사면 되잖아.
어, 가방은 많지?
어, 가방은 있어. 근데 이제 잘 들고 다닐 거 있으면 좋지.
그래.
응.
A few moments later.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충전하는 동안 엄마랑 얘기를 나누는데, 아, 가방이 아니라 목걸이, 팔찌. 여튼 이제 엄마를 불러낼 건데요. 자, 엄마한테 어, 운전석에 있는 짐 좀 꺼내달라고 해서 엄마가 이렇게 차 문을 열으면 짜잔, 선물과 이렇게 편지가 있을 예정인데 한번 불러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건가, 어딘가. 이 차 같은데요? 뭐야? 네. 핸드폰을 여기다 뒀어.
뭐야? 어머나.
아니, 운전석을 열라니까 왜 거길 열어?
<laughs> 어, 뭐야 이게?
어. 어?
어머나, 뭐야 이게? 어, 깜짝 저거야.
어.
<gasps> 이분이, 이분이 very nice다.
깜짝 선물이야. 어때?
어머나, 뭐, 뭐 이런 걸 다 했어.
봐봐, 이거 꽃이랑.
음, 뭐 좋다. 어, 운전석, 어머나, 이거 가서 이거 뭐야, 뭘 사네.
어. 이거 한번 열어봐, 지금.
명품, 명품, 명품 같은데? 이거 풀러도 되냐?
어.
음, 난 아가를 엄마가 서운해할 건데. 뭐, 뭐야?
아빠한테 사주면 되지.
어머. 아,
어.
이쁘다. 메고 내일 당장 가야지.
잘 메고 다니겠지?
어머, 싸지 않냐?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명품이잖아.
어, 그냥 뭐. 어, 오래오래 쓰라고.
음, 어우, 세상에. 어머, 너무 이쁘, 뭐, 뭐, 브랜드가 높은 거야.
이거? <laughs> 꽃도 엄마한테 처음.
음, 음.
이 편지도 꺼내서 읽어봐, 좀, 엄마.
아유, 집에 가서 읽, 읽어야지.
아, 한번 읽어봐.
응. 어, 읽다라, 내가. 어머, 이거 너무 좋다. 막 웃음이 절로 나네.
어.
어디, 음, 사랑하는 엄마에게, 엄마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에게 선물을 드리네요. 엄마, 선물한다면서 엄마가
연한 핑크색과 파스텔 톤을 좋아한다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네요. 꽃도 엄마한테 처음 사주고 엄마도 엄마 인생을 사느라 나 이란이 누나를 키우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게 이제는 돈도 모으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난 엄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맨날 퉁명스럽고 모진 소리만 늘 해서 미안해요.
나는 아직 여유 없고 힘들지만 그동안 나를 키워준 감사의 표시이고 보답이에요. 앞으로도 잘 그래서 엄마 사랑해요. 어머나, 막 눈물 날라 그런다. 어머, 너무 좋다.
그래.
어머, 선물이.
<laughs>
어머, 어머, 나 못 살아. 근데 요새 열심히 살고 있다니까 내가.
어,
뭐, 뭐 부러울 게 없네. 음, 이거 이쁘다 색깔.
어.
음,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잘 메고 다녀, 또.
어.
나중에 더 좋은 거 사줄게.
음, 메고 다녀야지. 내일 출근할 때 당장 메고 가야지.
응.
<laughs> 아우. 음, 우리 지훈이가 이렇게 속 깊었다니. 뭘 옮겨주라 그래서 뭐, 뭐 아빠가 형이야 그러기도 하나 해갖고.
운, 어, 어. 엄마랑 이렇게 처음 웃어보네. 너 엄마 사랑하고 더 효도할게. 어, 사랑해.
고마워. 어, 어머, 이거 너무 멋있다. 응, 딱 메고 가야지.
그치?
<laughs> 좋네. 색깔도 이쁘고 마음에 짱 들어.
아, 같이 봐준 사람이 이거를 어, 되게 잘 멜 거라고 그러던데.
음, 음.
어, 엄마 우리 채널에 한마디 해줘, 이거.
<laughs> 어, 우리 사랑하는 아들 항상 열심히 유튜브도 찍고 일하고 너무 대견스러워.
어, 응원 한마디. 응. 응. 응.
앞으로도 잘 될 거야. 화이팅.
아.
어, very good.
<laughs> 손 한번 잡게, 엄마.
어, 너도 너무, 어, 어, 사랑해.
어, 어, 나도 사랑해.
어, 너무 행복해 요새.
그러니까 건강하고, 어, 어, 행복하게 잘 지내게.
엄마, 응, 엄마도 열심히 살고 또 막 바쁘게 하고 있거든.